오늘은 사랑둘리 맘을 알아보기 위해 애견 통역기를 써보았어요. 네가 걔 맘을 알아?
네가 걔 맘을 알아?
이거 나한테 하는 소리일까요? 늘 투닥투닥거리는 사랑둘리 맘을 알고 싶었는데 한번 통역기를 이용해서 알아보았어요. 바울인걸은 사랑이한테 채웠는데 둘리가 많이 짖네요.
기분 최고. 아, 기분 최고야? 둘리야. 아, 기분 최고야? <laughs>
뭐야?
강아지 마음을 알아보는 거지.
헐, 있는 거. 강아지 마음 알아본다.
우리 친하게 지내자. 맞는 것 같아. 우리 친하게 지내자. 사랑이 보고.
대박.
대박.
괴롭힌 줄 알았는데.
응.
나랑 친하게 지내고 싶단 녀석이 왜 깨무냐?
이야기 많이 듣고 싶은데. 우와. 이야기 많이 듣고 싶대. 우와. 내 사랑이가 아무 말도 안 해. 응? 이야기 많이 듣고 싶은데.
너가 참 얘기 많이 하고 싶겠어?
계속 알려. 자꾸 눈물이 나. 자꾸 눈물이 나. 응, 자꾸 눈물이 나. 둘리.
이제 강아지 말 알 것 같아.
이제 내 맘 알아주는 거야.
내 맘도 몰라주고 도도한 누나. 네가 이쁜 짓을 해봐. 으이그.
뭐라는 거지? 속 타는 내 마음 알아주세요. 대박! 속 타는 내 마음 알아주세요. 어, 속 타는 내 마음 알아주세요.
내 맘 좀 알아달라고. 응?
뭐 하는
탄다 탄다 속 탄다.
응.
한 번만 한 번만. 건들지 말라고. 나랑 누나 미워. 몰라. 내가 왜 알아줘야 돼?
나 뭘 하면,
되죠.
난 뭘 하면 좋지?
아,
난 뭘 하면 좋지? 둘리가.
내가 뭘 해야 사랑이가 좋아하지? 이 뜻 아닐까요? 배달만 시키면 짖어서 한번 통역기로 알아보았어요.
어, 왔다, 왔다. 야야, 봐봐. 야야, 봐봐. 야야, 봐봐래.
누가? 사랑인가?
어, 도와주고 싶은데?
도와주고 싶대. <laughs> 사랑이가 도와주고 싶은데. 어? 도와주고 싶었어. 사랑아.
도와주는 거야?
어, 도와주고 싶었대. 도와주고 싶은데.
배달 온 음식을 거들고 싶었구나.
사랑아. 도와주고 싶었어. 신기하다. 그치?
이거 아까.